추석에 용돈으로 받은 십만 원 뭐 할 생각이야?
음. 요즘 새로 나온 운동화가 너무 갖고 싶어서 그걸 살까 고민 중이야.
좋은 생각이네. 근데 엄마가 재밌는 질문 하나 해도 될까? 지금 내 손에 있는 십만 원이랑 일 년 뒤에 십만 원은 똑같은 돈일까?
당연히 똑같지. 십만 원은 그냥 십만 원이잖아.
겉으로 보기엔 그렇지. 하지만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달라져. 만약 그 십만 원을 은행에 넣어둔다면 어떻게 될까?
그냥 은행에 있는 거지.
맞아. 하지만 은행은 돈을 맡긴 대가로 금리라는 보너스를 줘. 만약 금리가 십 퍼센트라고 가정하면 일 년 뒤에는 십만 원이 십일만 원이 되는 거야. 이렇게 지금의 돈이 미래에 더 커질 수 있는 가치를 미래가치라고 부른단다.
오, 신기하다. 그럼 미래에 일만 원을 더 받을 수 있는 거네?
그렇지. 이제 다시 운동화 이야기로 돌아와 볼까? 내가 지금 당장 운동화를 사면 원하는 물건을 바로 갖는 기쁨을 얻게 되지. 그런데 동시에 포기하는 건 뭐야?
음, 일 년 뒤에 일만 원을 더 받을 수 있는 기회를 포기하는 거?
바로 그거야. 이렇게 한 가지를 선택함으로써 포기하게 되는 다른 기회들의 가치를 기회비용이라고 해. 즉, 내 운동화의 기회비용은 일 년 뒤에 생길 일만 원의 보너스인 거야. 결국 우리가 뭔가를 선택할 때는 항상 현재의 만족과 미래의 이익 사이에서 고민하게 된단다. 내가 지금 운동화를 사면 현재의 가치를 택하는 거고 돈을 저축하면 미래의 가치를 키우는 거지.
그럼 저축을 하는 게 더 좋은 거야?
반드시 그렇다고 말할 순 없어. 하지만 미래에 더 큰 목표나 필요한 일이 생겼을 때를 대비해서 미리 돈을 모아두는 것은 아주 중요한 선택이 될 수 있단다. 이처럼 저축은 미래를 위한 현명한 선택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